이름이 목이 긴 장화 이름이 머클럭.
머클럭을.
뭐로 만들었어? 바다 표범 가죽.
바다 표범 가죽을 잘근잘근 씹어.
가죽. 잘근잘근 씹어서. 여기 읽어볼까요?
한 땀 한 땀 바늘로 꿰매어 만든 가죽 신발. 머클럭은
머클럭은
정말 따뜻해.
이 신발은 따뜻하대.
아이고, 참, 머클럭이 뭐야, 머클럭.
뭐로 만들었기 때문에? 머클럭이야. 바다 표범 가죽으로 만들었대. 얼마나 따뜻하겠어. 그러니까 눈길에서도 발이 안 시렵겠죠?
그러게.
이거 봐봐. 에스키모인들 사는 이글루, 눈으로 만든 집이야.
별거리.
저 안에는 따뜻하죠? 넘어갈까요? 넘겨보세요. 짜잔. 와, 이 신발 봐라.
아유, 이것도 뭐야, 쓰레빠?
쓰레빠. <laughs> 맨발이네요. 자, 여기 읽어볼까요?
아이고,
따각따각.
따각따각. 서둘러서 걸으면
또각, 또각.
또각 또각. 나무굽이 노래해.
이게 나무로 만든 신발이에요.
아, 나무구나. 나무기도 해.
또각또각. 그러니까 이제 소리가 나무 소리가 나겠죠?
그렇지.
누구 발일까?
누구 발일까?
누구 발일 것 같아? 이렇게 예쁜 치마 입은. 넘겨보면 알아요.
그거
이거 봐봐. 이 꽃이 이게 벚꽃이야.
헤헤.
벚꽃이 많이 피는 나라 어딜까요?
별.
이런 신발 신는 나라가 어딜 것 같아?
일본?
그치. 와, 어떻게 알았어요? 와, 이거 봐.
일본은 그렇게 싫어.
응, 얘야. 일본이에요. 예뻐요?
이쁘다.
응, 예쁘죠? 이거 봐. 이거 있네. 나무 신발. 또각, 또각.
그렇게. 겨다시.
게다. 오, 엄마 게다 신발 안 해요?
알지, 그럼.
엄마 신어봤어요?
아니.
보기는 했어요? 게다 신은.
꽃 이쁘지?
벚꽃이에요. 뭐라고요?
꽃이 이뻐.
벚꽃.
벚꽃이야.
게다 신은.
게다시는 미치코의 발이지.
얘 이름이 미치코야. 미치코.
미치코의
<laughs> 미치코야, 미치코.
미치코의 발이지.
이게 누구 발이지?
미치코의 발이.
응, 이 신발 이름은 뭐지?
겨다.
겨다? 게다.
게다.
응.